자, 오늘은 한 이 주 만에 고흥 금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고흥 금산은 원래 배 타고 들어가는 곳이었는데 발이 낮아져 있어서 바이크로 갈 수 있습니다. 습기가 겁나 찹니다 지금.
습기 제거제 뿌려서도
하나 마나.
하나 마나. 벌교 꼬마. 나는 순천 꼬마.
너는 순천 꼬마.
<laughs>
<laughs> 야, 금산은 진짜 바이크 타고는 안 가봤구나. 처음 가구나.
아, 여동네 산 사람이 금산을 안 가봐?
아니, 옛날에 많이 가, 저 일하러 갔을 때 갔으니까.
합류 후.
합류. 횡탄도야 희망의 고흥. 와, 바람이 지금 장난 아닙니다. 머리가, 머리가 날아가려고 그래. 바람에 머리가 날아가. 야, 근데 거기 가서 밥 먹을 거 있냐? 니 그거 먹을 거지?
응?
그, 저거, 저거.
삼겹, 삼겹살?
보성식당. 그거 먹으려고 그러지?
그거 볼까?
그거밖에 없잖아.
아, 진짜. 아니, 확실히 말해, 뭐.
아니, 상관없어.
짬뽕이 먹고 싶어, 확실히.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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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이렇게 짬뽕이 먹고 싶어?
아니, 나는 검증되지 않은 짬뽕은 안 먹어.
아니, 이게 검증되지 않은 짬뽕 안 먹는다고?
그러니까 검증되지 않는 짬뽕은 안 먹는다고.
이게 검증된지를 내가 듣고 가라, 어째? 확실히 말해.
있어?
따라와. 아, 나 안 갈라겠구만. 어, 가게 맞.
어, 너는 만약에 가서 맛없으면 알아서 해.
예, 알았어요.
어. 고흥 금산에는 볼 게 뭐가 있냐? 가만 있어봐.
에?
금산에 가 볼 게 뭐가 있어?
어디가? 공이가?
금산.
금산에 먹을 만한 데가?
볼만한데.
볼만한 데가?
어.
어유, 금산 자체가 볼만하지.
이.
가역에서 짬뽕 한 그릇 먹고 금산으로 넘어갑니다.
여기 동방기사식당도 저희가 원래, 여기가 원래 원조인데.
여기, 여, 여기?
대패 삼겹살 원조. 어, 여기도 맛있어. 동방도.
백종원이 여기, 여기 왔어, 백종원.
아, 그래?
예.
와.
우,
아니, 장난 아니야.
바람.
<laughs> 장난 아니야, 바람.
예? 예? 이게 바람이 많이 부네.
와. 파도가, 파도가.
파도는 아니라 얼마 대도 안 고마워, 파도.
바람이 이렇게 부는데야.
그 파도도 별로 안 치잖아.
너는 이렇게 하고 물에 들어가면 바로 아웃이여.
나 수영 겁나 잘해불어. 오, 바람. 옛날에 여기서 꽁치, 꽁치도 많이 잡았는데, 꽁치.
꽁치?
예, 꽁치 잡으러.
으. 와, 여기는 새우양장이요? 왼, 왼쪽?
여기? 아니?
뭐야, 저거? 저거 왜 돌아가, 저거 뭐가 돌아가지?
여기, 나도 모르, 나도 모르죠. 굉장히 잘 타고요.
<laughs> 근데 오토바이 거기 임도에서는, 임도에서는 못 돌려?
뭐, 요거?
어.
아, 요건 안 되지. 비싼 건데.
여기는 어디요?
자, 고흥 녹동입니다. 녹동.
여기는 녹동에서 우측으로 빠지면 금산입니다. 우측 맞지?
우측, 우측.
여기는 소록대교, 소록대교입니다. 소록대교.
와, 바람이. 초록터널 지나서 거금대교. 거금대교가 달라졌지.
어이구. 어.
거금대교.
<laughs>
<laughs>
I am still alone. Since you left me, nothing has been the same. There's no time for regrets, but I remember how I slept in your chest. I want to forget it, take a breath and leave you away, away. But it's not that easy, 'cause you make me miss you again, again. If you want, just come. If you want, just come.
뭐, 김양식인가 저거 뭔가?
여기서 김양식을 하군요.
그 뭐요 저거?
오메, 저거 뭐야.
앞에 차, 차, 차. 김양식 아니고?
금산, 고흥 금산.
순천에서 고 금산 몇 시간 걸렸구나. 어메, 어메.
<laughs>
한 시간도, 한 시간도 안 걸릴 거리를 그냥 아주 그냥 한 세 시간, 네 시간 걸리.
와, 좋다, 좋아.
여기는 스타킹 펜션.
파킹.
여기는 빤스 펜션.
여기도 뭐 많이 진다, 저런 거, 이제.
저 사람들 많이 오지.
다리가 낮아가지고, 여기도.
어, 어, 우게 벌써 왔다. 요 건물 이쁘네. 요게.
뭐 있또? 몰디브.
어.
네. 나도 요 동네 많이 와봤네. 일하러. <clears throat> 저기요?
어.
응.
오천항.
그쵸?
여기도 항이 많네.
그죠. 다 바닥,
원래 금산에가 항이 이렇게 있었나?
다 바닷가인데. 나 옛날에 이쪽으로 와갖고 배 여기서 댔는데?
그래?
응. 고흥에서, 쪽에서 배 내려갖고.
시산도 배 타는 곳입니다. 시산도. 여기서 섬 쪽으로 많이 들어갔다.
미역 봐봐. 미역하고 공장이.
미역 공장이다.
저기 아마 양식이 미역 양식인 것 같아.
아, 미역인갑다.
예. 아따, 개인 차고지도 있고 좋네.
오케이.
아따, 오른쪽 섬, 섬이요. 아따, 두 개요. 아따. 어, 어휴, 길이.
뭐야, 길이 왜 이래? 어.
그, 여기, 여기. 어휴.
우후, 우후. 아따, 좋네.
에? 좋, 좋네?
전망 좋은 곳 있다. 전망 좋은 곳 한번 가봐야 되는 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별로 안 좋아.
아니요? 전망 좋은 곳 한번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전망을.
좋네? 좋네? 그렇죠. 여기 캠핑장인갑네. 아닌가?
어, 아니요, 여기는.
캠핑장 아니요?
어.
아니, 아닌가?
캠핑장이다. 다, 어, 캠핑장 엄청 많네, 여기.
캠핑장 맞지? 어, 바로.
그러면 우리 이쪽으로 캠핑 한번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도 그냥 뭐 온천지네.
여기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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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밑에서 좋네.
어.
와, 여기 짚어서요. 예.
어. 왜, 전주 살고 싶어? 한번?
다시 거금대교 쪽으로 나가서 여수, 여수 쪽으로 갈 거야?
여수 쪽으로.
이거 유자야? 유자 나무인가?
아따, 요 유, 유나무 진짜.
탱자야, 탱자? 유자요.
여, 유, 유자 고흥에 많이 한가 지금?
어, 많이 하지. 고흥하면 유자 아니요?
옛날에는 막 고흥하면 유자 막 많이 거슬었는데 지금은 한가
지금도 유자요.
많이 안 해. 유자 맛이 옛날에 많더만 고흥에 가면.
아니요, 지금도 유자 많이 해.
어머, 요 동네에는 항상 고, 고흥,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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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동에 병원 같은 데가 있어. 병원 있죠?
왜 없어? 병원 있지.
아니, 저, 크게 아프거나, 아니, 그게 아니고.
너 지금 고흥, 고흥을 무시하는 거요? 고흥에 다 있어. 왜 없어?
아니, 이제 크게 아프면,
어. 크게 아프면 죽어야지 뭐.
아, 이거 안 되네. 큰일 났어. 아, 또 교, 교회가 쬐까르네.
월포. 야, 커피 농장이다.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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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좋아, 좋아, 좋아. 아따, 야, 바람 봐라.
바람이 끝내주게 불어본다. 진짜 왔다.
벗어, 벗어, 바람, 벗어. 어, 어, 어. 이것도 유도하나무. 제주도라 생각하고 가. 제주도.
제주도, 제주도 완전히.
예, 제주도라 생각하고 가면 되겠네. 아, 여기도 집을 짓고 사네.
와, 또 멋지다.
<laughs> 그렇죠. 예. 예. 다 개인 차고가 있네, 집에가. 어?
땅 넓은데 뭐.
오케이. 와, 좋네.
얼었다, 얼어.
바다가 얼었어. 오른쪽.
어, 가라고, 뭐라고.
어?
멀었어.
어.
요래요.
뭐라냐?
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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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 뭔가?
어?
뭐요?
니 뒤에 있잖아.
아, 그런가? <laughs>
금진 터널 왔고.
금산에서 빠져나갑니다.
금산 벌써 한 바퀴 돌았어. 아. 가봐. 아, 봐봐. 머리 다 갈겼는데? 여기는 와서. 어우, 동굴입니다. 동굴.
동굴입니다.
어이, 동굴이 무섭습니다, 여기.
하나도 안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아, 나 오뚜기 가방에 있는데.
뭐가?
라이트. 아, 여기 앞으로 좀 와. 후레쉬가. 그렇지. 아우, 뭔 냄새야? 아이, 안 보이는데?
동굴 냄새, 동굴 냄새.
아니, 안 보여. 아유, 씨. <laughs> 아이씨.
아니, 머리를 숙여.
아니, 안경 좀, 안경 좀 벗어야겠다. 안경이 스키차갖고 안 보여. 우와, 앞에 가. 아, 아이, 아이, 씨, 야, 헬멧 다 찍어보잖아. <laughs>
하이발 머리를 더 숙여.
아이고, 허리야, 씨.
어, 다리.
아이, 다리야.
아!
왜?
그냥 입은 거야.
왜?
그냥 입었다고.
지랄 예, 예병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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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대가리.
아, 아니, 머리를 숙여.
아, 씨, 씨. 아, 아. 야, 앉아서 가야겠다고, 뭐. 아니, 잠깐만, 잠깐만. 나 앉아서 가야겠다니까, 새끼야. 야, 아니, 잠깐만, 안 보여. 안에 뭐가 있는데.
아무것도 없어.
잠깐만, 헬멧 좀 벗자. 이거 들어봐, 니가.
아이고, 이게.
들어봐.
아이고.
잠깐만. 어, 어, 답답해.